자, 1번 문제는 이제 부등식을 푸는 건데, 뭐 이건 방정식 풀듯이 이렇게 쓰고, x 왼쪽으로 2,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풀게 되면 양쪽에 지금 보면 여기는 2x 빼기 4 이렇게 되고 이쪽은 2x 빼기 4 이렇게 되는데 똑같지. 그러니까 얘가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얘가 없어지니 얘가 x가 이렇게 지워진다고. 그럼 x가 지워진다는 말은 여기가 0 곱하기 x고 이쪽도 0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이 부등식은 0하고 0은 똑같은 거기 때문에 같아질 수가 없지. 따라서 얘는 해가 없다라고 답을 쓴 거예요. 좀 특수한 방정식 부등식인데 지금 여기에서 왼쪽 오른쪽이 이렇게 다 똑같이 지워져 버리면 왼쪽 오른쪽이 모두 다 0이 되니까 얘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부등식을 풀다가 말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면 얘는 그러니까 해가 없다가 답이 되는 거야. 해가 없다. 다음 밑에 있는 것도 보면 밑에 있는 것도 이제 비슷한 상황이야. 특수한 방정식인데 부등식인데 3x 플러스 3이고 여기는 5x 빼기 5인데 마이너스 2x가 있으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될 거야. 똑같이 3x를 지워버리면 얘는 3이 마이너스 5보다 크니까 얘는 맞는 말이 되지. 그러니까 원래대로 정리하면 이렇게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니까 0에다 어떤 숫자, 여기 x에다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어쨌든 마이너스 8보다 큰 게 이쪽이 0이니까. 그래서 지금 얘는 항상 이렇게 요 부등식이 이렇게 지어내고 이 식이 참이 되면 해는 모든 수가 되는 거야. 모든 수. 그러니까 참이 되지 않으면 거짓말이 되면 해가 없다가 되는 거고, 부등식을 풀었더니 얘가 항상 맞는 말이 돼버리면 해는 모든 수라고 이렇게 답을 쓰면 돼. 그러니까 2번으로 가서 지금 이제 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원래 이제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얘는 양변을 a 더하기 b로 나눌 거란 얘기지. A 더하기 b로 나누면 a 더하기 b 이렇게 쓰고 여기는 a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얘가 부등호가 뒤집혔네. 뒤집히는 이유는 a 더하기 b가 뭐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가 음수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부등호가 뒤집힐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답이 얘랑 같아야 되니까 이 답이 2분의 1이 돼야 된다고. 이 방정식을 풀 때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넘겨서 2a는 넘어가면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대각선으로 이쪽 가서 곱하고 얘는 일로 가서 곱하고. 그럼 정리하면 a하고 b하고 같다는 얘기지. 그럼 a하고 b하고 같으니까 요 식에다 이제 원래 그 주어졌던 처음에 요 조건에다 대입하면 2a가 음수가 되니까 a가 음수란 얘기지. a랑 b랑 모두 다 음수란 얘기야. 그럼 여기 밑에 이제 부등식을 풀 건데 b 자리에 가서 뭐라고 쓸 거야? B 자리에 가서 a라고 이렇게 쓸 거야. B랑 똑같으니까. 그럼 양변을 뭘로 나눌 거니까? A로 나눌 거니까 답이 1이 되어야 되는데 a가 뭐였기 때문에? 음수였기 때문에 부등호가 이렇게 뒤집히는 거야. 따라서 만족하는 자연수의 개수는 한 개가 되어야 하는 거지. 이렇게. 다음 3번.
자, 이거는 일단 2차 부등식이 아니고 1차 부등식에 착각하면 안 돼. 이건 a제곱 상수 얘기하는 거고 x에 대한 거니까 x에 대한 부등식이니까 얘는 1차 부등식이야. 그러니까 1차 부등식을 풀었더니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라면 아까 했던 것처럼 양쪽에 x가 지워지고 숫자만 이렇게 아까 이렇게 남았었지? 근데 이렇게 되면 얘가 모든 수가 되고, 만약에 아까 뭐 중간처럼 0, 0 이렇게 되면 얘는 말이 안 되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문제가 됐었다고. 그걸 이제 생각을 하고 일단 x는 다 이쪽으로 넘어와야 돼. 그럼 일단 정리를 하면 a제곱 x 더하기 2x 플러스 1, 그 다음에 전개 먼저 하고 3ax 플러스 a 이렇게 될 텐데 얘가 1로 넘어와야 한다고. 넘어가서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a제곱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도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2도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가 될 거야. 그리고 얘는 넘어가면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지금 여기가 어쨌든 얘가 해가 모든 수가 1차 부등식이 해가 모든 수이거나 아니면 해가 없으려면 여기 앞에가 일단 0이 되어야 돼. 그래야 어떤 숫자를 집어도 얘는 0이 되니까 해가 있으려면 해가 항상 참이려면 얘가 뭐가 돼? 여기가 양수가 된다. 이쪽은 0이 돼서 없어지는데 이쪽이 양수가 돼버리면 x에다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참이 되거든. 근데 만약에 여기 0이나 아니면 음수가 나오면 얘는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거짓이 되니까 얘는 해가 없다의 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여기 요 부분이 0이 돼야 된다고. 그럼 인수분해를 하면 a-1, 그 다음에 a-2는 0인데 a의 답이 될 수 있는 건 1 아니면 얼마가 되는 거지? 2가 되는 거야. 그럼 1을 집어넣어도 0 곱하기 x고 이쪽은 그럼 1 집어넣으면 여기는 0이 돼버리니까 이때는 해가 없다의 답이 되는 거야. a는 1은 해가 없다의 답인 거야. 근데 해가 모든 실수가 되려면 2를 집어넣었더니 왼쪽은 0x가 되는데 오른쪽은 1이 되니까 x에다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무조건 0이니까 1보다 작은 숫자가 되지. 그래서 어쨌든 여기 앞에가 0이 되는 숫자 중에서 대입해서 항상 참이 되는 답을 골라내야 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플러스 2가 정답이 돼야 돼. 조금 어렵지? 다음 4번. 자, 뭐 여기서부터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어. 그러니까 연립부등식은 일단 그림 그려서 푼다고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고, 그림 그려서 겹쳐지는 부분을 찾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얘는 이제 전개를 하게 되면 3x 플러스 12, 그 다음에 이쪽은 6x인데 여기로 넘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3x가 플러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2, 음수로 나눌 거니까 x는 4보다 작다. 얘가 첫 번째 정답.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얘는 뭐 풀어봐야 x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바로 답이 나오지, 그지? X는 바로, 그럼 얘랑 얘랑 연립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그림을 그릴 거라고. 4보다 작다는 왼쪽으로, 1보다 크다는 오른쪽으로 겹쳐지는 부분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부터 4까지 이렇게 답을 쓸 거지. 그럼 만족하는 정수는 2하고 3 두 개밖에 없네. 는이 없으니까 두 개가 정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5번.
자, 3개짜리 이렇게 연속해서 나온 연립부등식은 이 앞에서 2개, 뒤에서 2개 이렇게 두 번 문제를 푸는 거야. 근데 여기가 일단 얘는 10분의 4, 10분의 6, 2분의 1, 10분의 3이니까 양변에 10을 곱하면 될 것 같아. 그럼 얘도 없어질 수 있어. 그럼 10을 곱하면 4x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10을 곱하면 마이너스 5x 플러스 3 이렇게 넘어가 정리하면 9x가 넘어가면 플러스 6이니까 9. 따라서 x는 1보다 작다. 얘가 1 이하이다. 얘가 첫 번째 정답. 오른쪽 두 개를 풀 건데 마찬가지 10을 곱하면 되겠네. 10을 곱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었고, 아, 플러스 3이었지. 여기 10을 곱하면 여기는 3x 플러스 19 이렇게 되겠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8x가 이쪽은 넘어가면 빼기니까 16. 따라서 x는 뭐보다 음수로 나왔으니까 부등호가 뒤집혀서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 돼야 돼. 얘랑 얘랑 연립을 해야 되니까 그림을 그릴 거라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작다는 왼쪽, 마이너스 2보다 크다는 오른쪽. 그럼 이렇게 답이 돼야 되니까 그럼 마이너스 2는 들어가지 않고 1은 들어가니까 이렇게 써야 돼. 이 값 중에서 정수값 중에서 가장 큰 거 작은 걸 찾은 거니까 정수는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세 가지가 있지. 여기 는이 없지, 그지? 그럼 가장 큰 정수 대문자 M, 가장 작은 정수 소문자 m 두 개를 더할 거니까 정답은 0 이렇게 답이 돼야 되겠습니다. 6번. 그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나왔을 때 가운데 숫자를 이제 중학교 때 그 1, 2학년 때 이제 열방식이나 이제 1차 방식 활용하면서 이제 많이 봤었는데, 그러니까 x, x-1, x 플러스 이렇게 써도 되고, 그 다음에 가장 큰 수를 x라고 쓰면 여기는 x-1, 그 앞에는 x- 이렇게 써도 되는데, 만약에 가운데 숫자를 x로 잡았을 때 계산이 제일 편해지긴 하는데, 얘를 x로 잡았을 때는 내가 구하는 거는 x를 구하는 게 아니고 x 플러스 2라는 걸 잊어버리지 않고 답을 써야 돼. 나중에 가서 하나 작은 숫자 써가지고 틀리지 말고. 일단 그럼 가장 큰 수가 아니고 가운데 숫자를 x로 잡고 문제를 풀어볼게. 가운데 숫자를 x로 잡고 문제를 풀면 가장 작은 수, 가운데 수, 가장 큰 수. 얘네들의 세 수의 합이, 얘네들을 이렇게 세 수의 합을 이게 더하면 얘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뭐 이것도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하는 이유는 더하면 얘가 그냥 3x 이렇게 된다고. 얘가 뭐보다 크고 51보다 크고 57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3으로 나누면 되니까 3으로 나누면 17, 3으로 나누면 19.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얼마밖에 없어? 18밖에 없어. 그래서 답을 18이라고 틀리는 일이 있으면 안 돼. 왜냐하면 나는 가장 큰 숫자를 구한 게 아니고 무슨 숫자를 구했기 때문에 가운데 숫자를 구했으니까 가운데 숫자 18이면 앞에는 17, 뒤에는 19니까 내가 구하는 정답은 19가 되어야 하는 거야. 이렇게.
다음 7번. 학생들에게 볼펜을 나눠주는데 한 명에게 3자루씩 나눠주면 볼펜이 4개가 남고 7자루씩 나눠주면 2명의 학생은 받지 못하고 한 명의 학생은 볼펜을 한 자루 이상 3자루 이하를 받는데 볼펜의 숫자를 구하래. 근데 이 문제가 어쨌든 뭐 중학교 때 연립방정식에서 이 문제 비슷한 문제들을 많이 봤는데 볼펜 숫자를 x로 놓는 게 아니고 학생 숫자를 x로 놔야만 풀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어려운 거야. 학생 숫자를 x로 놓고 볼펜 숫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얘를 x라고 하면 첫 번째 줄은 한 명한테 3개씩, x명한테 3개씩을 줄 거니까 볼펜 숫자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3x 하고도 4자루가 더 있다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몇 자루씩 줄 거냐면 7자루씩 줄 건데 2명은 아예 못 받는데, 그리고 나머지 한 명도 한 자루부터 3자루 이하로 받는데, 그럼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7자루씩 받는 애들은 2명하고 얘까지 빼면 3명이 7자루씩 받는 거야. X에서 3명 빼고 나머지 애들이. 그리고 마지막에는 세 번째 학생은 아예 못 받는 학생 말고 한 자루 이상 세 자루 이하니까 제일 작을 때가 요만큼 볼펜이 있다는 얘기고, 정말 많으면 여기 3까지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것도 볼펜 수, 얘가 볼펜 수의 최소값, 얘가 최대값이고, 이건 실제 볼펜 수지. 이거는 뭐 이런 거 저런 게 아니잖아. 이상 이하 이런 게 아니잖아. 그럼 볼펜 숫자가 얘하고 얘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저 볼펜 수를 가운데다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요 부등식을 풀 건데, 이쪽은 정리하면 7x 마이너스 20이고 이쪽은 7x 20에다가 4, 20에 3, 18 이렇게. 이렇게 답이 됐는데, 그럼 이쪽 부등식을 풀 거야. 넘어가면 4x고 넘어가면 24니까 4x 24. 따라서 x는 6 이렇게 답이 돼야 되고, 이쪽은 넘어가면 이쪽이 4x고 넘어가면 이쪽이 22가 되니까 x는 4분의 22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2분의 21, 11 이렇게 쓸 건데, 얘랑 얘랑 사이, 그러니까 얘랑 얘랑 연립을 하면 최종적으로 정답은 2분의 11 하고 6 사이가 되는 거야. 근데 얘가 5.5지. 5.5하고 6 사이에 있는 자연, 사람 숫자 없이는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x, 만족하는 x값은 답이 두 개면 두 가지 다 써야 돼. 지금 이 만족하는 x값은 6밖에 없는 거야. 6. 내가 구하는 건 학생 숫자를 구하는 게 아니고 뭘 구하는 거니까? 볼펜 숫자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6을 집어넣어서 6, 3, 18 더하기 4를 하면 22. 이렇게 답이 되어야 돼요. 22. 다음 8번. 자, 절대값이 이제 하나 있는 부등식인데 이게 다 상황 상황마다 어떻게 푸는지 좀 봐줄 필요가 있어. 잘 안 보이나? 좀 내려야 되나? 8번.
자, 일단 1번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이 2보다 작다는 말은 얘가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 있다는 얘기야. 저 절대값 안에 있는 숫자가. 그래서 얘를 넘기면 되니까 넘기면 1하고 5 사이에 있습니다. 얘가 1번의 정답이 되는 거고. 반면에 2번은 절대값이 2보다 크다는 말은 진짜로 2보다 크거나 아니면 마이너스보다 작다는 얘기야. 그래서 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작아도 되고 x 플러스 1이 2보다 커도 되니까 여기다 답을 또는이라고 반드시 써야 돼. 그럼 얘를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얘가 넘어가면 x는 1보다 크다가 2번의 정답이 되는 거야. 다음에 3번. 그래서 같은 얘기지. 절대값이 5보다 크다는 말은 얘가 진짜로 5보다 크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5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 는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똑같이 는을 써서 아니면 2x 빼기 1이 5보다 크다, 5 이상이다 이렇게 써서 답을 두 개를 쓰면 돼. 넘어가면 2x 마이너스 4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넘어가면 플러스 6이니까 x는 3 이상입니다. 이렇게 쓰면 답이 되는 거야. 4번. 4번도 마찬가지야. 이 절대값이 7보다 작으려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7과 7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3x 플러스 2가 요 사이의 숫자가 되어야 하는 거야. 그럼 2를 넘기면 얘는 마이너스 9, 2를 넘기면 이쪽은 5, 그럼 3으로 나누면 되니까 마이너스 3 이상 3분의 5 이하 이렇게 답이 최종적으로 되어야 하는 거지. 그럼 끝으로 이제 5번인데 5번은 절대값이 5하고 9 사이에 있다는 말은 진짜로 5하고 9 사이에 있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9 사이에 있어야 한다고. 그럼 첫 번째 마이너스 9하고 마이너스 5 사이에 이렇게 2x 플러스 1이 존재를 해야 되는데 당연히 는은 어느 쪽에 붙어야 되겠어? 여기 마이너스 9까지 상관이 없는 거지. 이쪽에 는이 붙고 이쪽에 는이 붙지 않는 거야. 얘를 풀 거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10, 이쪽은 마이너스 6, 따라서 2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 안 바뀌겠지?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3 사이, 얘가 첫 번째 정답. 또는 이제 다른 답을 하나 더 써야 되는 거지. 이번에는 어디하고 어디 사이, 그냥 5하고 9 사이가 돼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9 사이. 넘어가면 4, 9, 그 다음에 이쪽은 8. 따라서 x는 2하고 4 사이 이렇게 답을 쓰면 답이 됩니다. 이렇게. 9번. 자, 어쨌든 절대값이 여러 군데 있으면 생각해야 되는 거, 절대값이 여러 군데 있거나 절대값이 없는 x가 있거나 하면 생각해야 되는 거는 얘네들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니까 얘가 0이 되는 숫자, 얘가 0이 되는 숫자 세상을 이렇게 나누는 거야. 얘가 기준이 되는 숫자는 마이너스 1이 기준이고 얘는 2가 기준이니까 첫 번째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다음 두 번째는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에 있을 때. 근데 는은 보통 이쪽 큰 쪽에다, 이상 쪽에다 붙여. 그다음 세 번째 끝으로 x가 2보다 클 때, x가 2보다 클 때, 이렇게 세 번 문제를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각각.
자, 어쨌든 이게 패턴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이거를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얘가 음수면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하거든. 그러니까 얘 예를 들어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얘 음수라고. 음수는 이렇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라고. 얘도 음수라고. 그럼 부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나올 거라고. 그럼 나는 요 부등식을 풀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2x고 플러스 1이 넘어가면 4. 따라서 x는 뭐보다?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 조건 하에 이거니까 얘랑 얘랑 그 상황 안에서는 연립을 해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2보다 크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작다. 그럼 겹쳐지는 건 여기지, 그지? 그래서 첫 번째 정답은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까지가 첫 번째 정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첫 번째 정답. 다음 이 사이는 0, 0 같은 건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 양수는 그냥 나올 거고 음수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야. 이렇게. 그럼 얘는 이렇게 지워지니까 3이 5보다 작다니까 얘 맞는 말이지. 얘가 맞는 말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는 모든 수가 답이 되는 거야. 얘랑 얘랑 겹쳐지는 거는 당연히 얘는 전부 다 되니까 이 안에 있는 애들은 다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얘랑 얘랑 연립하면 답은 이게 답인 거야. 모든 수와 얘를 연립하면 얘가 답이 되는 거야. 겹쳐지는 게 이거니까. 그러니까 모든 수는 이제 수직선상에 그리면 이거 전부 다 다 되는 거잖아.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겹쳐지는 건 당연히 얘만 겹쳐지는 거지. 이거 전부 다 하고 겹쳐지는 거는. 다음에 2보다 클 때는 둘 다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나올 거야. x 플러스 1하고 x 빼기 2로 그냥 이렇게 나올 거야. 정리하면 2x가 마이너스 1 넘어가니까 6, 따라서 x는 뭐보다 3보다 작다. 얘랑 얘랑 뭐 해야 된다고? 연립해야 된다고. 그림 그려서 연립을 할 건데 연립한 결과가 2부터 3까지가 되는 거야. 세상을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서 답을 각각 구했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답을 어떻게 한다고 했지? 이 세 개를 합친다고 했지. 첫 번째 정답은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고? 마이너스 1까지고, 얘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고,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얘는 겹쳐지는 걸 찾는 게 아니고 겹쳐지는 게 있을 수도 없지만 전부 다 답으로 쓰는 거야. 얘는 2부터 3까지니까 이렇게 답일 거야. 그럼 여기 써져 있는 게 전부 다가 답이 돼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정답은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이렇게 답을 써야 정답이 되는 거야. 좀 연습을 해야 돼, 이 문제는. 10번. 자, 이제 연립부등식 할 거니까 연립부등식 어쨌든 그림 그려서 푼다며. 위에 있는 줄은 절대값이 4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4하고 4 사이에 있어야 하는 거지. 넘어가면 끝이야. 넘어가면 마이너스 1, 이쪽은 7. 얘가 첫 번째 정답. 다음 밑에 쪽은 2를 곱하면 되겠네. 2를 곱하면 3x 플러스 2고 이쪽은 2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넘어가면 x가 얘는 넘어가면 2보다 크다. 그럼 얘랑 얘랑 연립을 할 거니까 이제 그림을 그리면 돼. 마이너스 1부터 7까지. 2는 여기 중간에 있습니다. 크기 순서 확인하시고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겠네. 크다는 오른쪽. 그럼 겹쳐지는 건 여기. 2부터 어디까지? 2부터 7까지. 2는 안 들어가고 7은 들어가고. 따라서 왜 는이 없지? 아, 이게 는이 있었구나. 그럼 여기도 는이 있겠네. 그지? 이렇게 색칠되니까 2부터 7까지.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이렇게.
자, 11번. 이제 가우스인데 이거를 이렇게 설명하지 않아서 일단 뭐 다 비워놨을 텐데, 가우스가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야. 무슨 말이냐면 1.1 이러면 얘는 몇 점 xx입니까? 묻는 거랑 똑같아. 얘는 1.x가 답이 1 이렇게 되는 거야. 2 이렇게 자연수가 써져 있어. 얘는 답이 그냥 2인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2.1 이렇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게 아니고 얘를 넘지 않아도 얘보다 작은 거야. 1.1보다 작은 숫자가 1인 거야. 바로 직전에 있는 자연수가. 마찬가지로 얘 직전에 있는 자연수는 마이너스 2가 아니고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3이 돼. 이런 것만 조심하면 돼. 그러니까 가우스 x가 1이라는 이런 말은 결국 얘가 1.xx가 돼야 되니까 범위로 얘기하면 x가 1하고 2 사이에 있다는 얘기가 가우스 x가 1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우스가 나오면 뭘 생각해야 되냐면 가우스가 얘를 가우스라고 읽어. 가우스는 정수라고 일단 생각하고 있어야 되고, 이제 범위를 어떻게 나눠야 되냐면 얘는 가우스 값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정수니까 0부터 어디까지 하고 1까지 하고, 다음 두 번째 1부터 어디까지? 정수 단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읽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 가우스 값이 일정할 테니까 2부터 어디까지? 3까지 이렇게 세 번 문제를 푸는 거야. 이게 세상을 나눠서 문제를 풀면 나중에 답을 어떻게 하면 된다고? 합쳐주면 된다고. 그럼 첫 번째, 이때는 가우스 x 값이 0이 되는 거야. 0.xx니까. 따라서 저기다 0을 집어넣는 거야. 0을 집어넣는 거야, 여기. 그럼 이렇게 되니까 x는 뭐보다 작다? 1보다 작다. 얘랑 얘랑 뭐 해야 된다고? 연립해야 된다고. 얘는 1보다 작다고? 얘는 0부터 1까지니까 겹쳐지는 건 당연히 이거지, 이거. 그래서 0부터 1까지가 일단 겹쳐진다고. 얘가 첫 번째 정답. 이때는 답이 다 돼요. 다음에 1부터 2까지일 때 얘가 1.xx니까 얘가 1이 되어야 돼. 그럼 여기다 2를 이렇게 집어넣을 거라고. 넘어가면 3, 넘어가면 2분의 3, x는 그럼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연립을 할 건데 얘가 1부터 2까지고 얘는 2분의 3보다 작다. 2분의 3 1.5니까 여기 가운데 있겠지? 그럼 이렇게 답이 되니까 1부터 어디까지? 2분의 3까지가 정답이 되는 거야. 세 번째, 이때는 2.xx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을 거야. 그럼 2x가 여기 2를 집어넣으면 넘어가면 4 이렇게 되겠지? 그럼 x는 뭐보다 작다? 2보다 작다. 얘랑 연립을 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2부터 어디까지고? 3까지고 얘는 2보다 작다니까 겹쳐지는 게 있어 없어? 없다고. 여기 는이 있었으면 2라도 겹쳐질 텐데 얘는 겹쳐지는 게 없는 거야. 따라서 여기는 해가 없다가 되는 거지. 이렇게 세상을 나누고 문제를 풀고 나면 마지막에 이 세 개의 답을 합쳐서 답을 한 군데 몰아서 답을 쓰거나 아니면 또는 써서 이렇게 또는 얘 또는 얘라고 답을 써야 하는 거야. 지금 보니까 얘는 0부터 1까지고 얘는 1부터 어디까지니까 2분의 3까지니까 정답은 0부터 어디까지? 2분의 3까지가 정답이 되는 거지. 0부터 어디까지? 2분의 3까지. 얘가 A, 얘가 B 두 개를 더할 거니까 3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부정방정식인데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보통 약수 개념 갖고 한다고 해서 1차항까지만 맞추면 돼. 1차항까지만. 일단 x도 있어야 되고 y도 있어야 되고 마이너스 2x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1, 플러스 1, y가 있으니까 플러스 1. 그럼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여기 이 플러스 1은 이렇게 넘어간 상태로 생각하면 돼. 이렇게. 여기 없었던 뭐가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2가 생겼으니까 여기다 똑같이 마이너스 1을 해줘야 하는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1은 여기 마이너스 3. 그래야 정리하면 얘랑 똑같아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3의 약수, 1, 마이너스 3의 약수는 1, 3이 있고 3, 1이 있는데, 근데 어느 게 플러스인지 어느 게 마이너스인지 모르게 이렇게 네 가지 상황이 있을 거야. 얘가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뒤에 있는 애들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려면 1이지. 이때는 x값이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제 xy 입장에서 답을 쓰고 있는 거야. 이때는 5 이렇게 되는 거지. 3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이 되려면 마이너스 4, 1이 되려면 3 이렇게. 1이 되려면 0이고 마이너스 3이 되려면 마이너스 1이고 3이 되려면 2고 마이너스 1이 되려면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나는 x, y 값을 각각 구하는 거니까 답은 이렇게 네 쌍이 있습니다. 이거 네 개를 다 써야 답이 되는 거야. 다음 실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은, 그러니까 이게 원래 실수 xy라는 말이 있어야 되는데 실수 x란 y가 말이 없네. 일단 뭘 하는 거냐면 판별식 갖고 하는 거야. 얘가 x에 대한 방정식이 근이 있다고 생각하고 정리하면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일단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4x제곱, 그 다음에 4yx도 있고 마이너스 8x도 이렇게 있네. 나머지 애들은 쭈루룩 이렇게 쓰면 돼. 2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5. 얘가 실근이 있어야 된다고. 만족시키는 실근. 그래서 판별식이 0 이상이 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근데 얘는 짝수니까 짝수 공식의 판별식 4분의 d를 하면 반의 제곱 2y 마이너스 4의 제곱 반이니까 마이너스 a, 얘가 a, c는 이거 전체 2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5. 얘가 0 이상이 되어야 한다고. 정리해볼게. 4y제곱 마이너스 8y제곱 마이너스 4y제곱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6y 여기는 플러스 8y 따라서 마이너스 8y 이렇게 되겠네. 숫자는 플러스 16, 여기는 마이너스 20, 그럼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가 0 이상이 돼야 되는데 양변을 뭘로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4로 나눠버리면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이렇게 될 테고 얘가 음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y 플러스 1의 완전 제곱식이니까 y 제곱해서는 음수가 될 수 없고 얼마일 때만 y가 마이너스 1일 때만 딱 0이 한 번 될 수 있는 거야. 나머지는 다 양수야. 제곱하면 음수 제곱하면 양수니까. 따라서 정답은 y는 얼마가 돼야 되고 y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이제 x값은 어떻게 찾냐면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돼. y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돼. 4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x 여기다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얘는 플러스 2, 마이너스 8x, 그 다음에 플러스 2, 플러스 5 이렇게 정리해볼게. 4x제곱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결과가 마이너스 12x 플러스 9는 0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2x 마이너스 3의 완전 제곱식이 되겠다. 따라서 x는 얼마가 돼야 돼? 2분의 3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 지금 이제 마지막 문제는 연립방정식인데 위에는 1차식이고 밑에는 2차식이야. 1차식과 2차식의 연립방정식은 1차식을 2차식에 대입하는 거야. 그럼 정리하면 y는 2x 플러스 a니까 일단 얘를 대입을 할 거야. 대입을 하고 나서 다른 얘기를 하자. y에다가 2x 플러스 a를 이렇게 집어넣을 건데 집어넣었더니 오직 한 쌍의 근을 갖는다면 얘는 몇 차 방정식인데? 2차 방정식인데 얘가 근을 하나만 가져야 돼. 중근을 갖는다니까 판별식이 얼마가 돼야 되는가? 0이 되어야 하는 거야. 그럼 이제 판별식을 해야 돼. 전개하면 4x제곱, 얘까지는 5x제곱, 그 다음에 2ax, 4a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9는 넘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9는 0 이렇게. 그럼 판별식을 할 거니까 짝수 공식의 판별식 4분의 d를 하면 반 2a의 제곱이니까 4a제곱 마이너스 ac 곱하면서 바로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5a제곱 플러스 45 이렇게 되겠네. 얘가 0이 되어야 한다고. 따라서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넘어가면 a제곱은 얼마가 돼야 돼? 45가 돼야 돼. 따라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5가 돼야 되지. 3루트 이렇게 정답이 됩니다.